요즘 들어 주위를 보면 책을 보는 사람의 비율이 꽤 늘어났다고 느껴지는데 이런 유행이 상당히 반갑더라고. 가령 카페를 가보면 책을 읽고 계시는 분들이 종종 보여. 그리고 그 중에 특히 많이 보이는 책들이 자기계발서나 주식, 경제, 브랜딩 관련 책들이던데 이런 책들 같은 경우는 독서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꽤나 호불호가 명확한 책 종류들이잖아. 나는 그거라도 읽는 게 어딘가라는 입장이긴 한데 그래도 카페에서 그런 책들을 보시면서 앉아있는 분들을 봤을 때 어떤 포인트에서 열받는지는 알 것 같긴 해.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는 아예 북커버를 구매해서 내가 무슨 책을 읽고 있는지 다른 사람들이 모르게 하는 분들도 많은 것 같더라고. 이게 꽤나 좋은 방법인 것 같은 게 가령 저번에 카페에서 어떤 커플분을 봤거든. 근데 주황색 책을 읽고 계셔서 지나가다 눈에 띄었는데 제목이 도둑맞은 집중력이더라고. 그때 책 제목을 참 재밌게 짓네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나쳤거든. 그리고 한 삼십 분 정도 뒤에 화장실에 가려고 잠시 그 길로 다시 돌아가는데 두 분이 엎드려서 주무시고 계시는 거야. 그 모습을 보니까 진짜 집중력을 도둑 맞으신 것처럼 느껴지더라고. 음, 그래서 밖에서 책을 읽을 때는 책 제목을 가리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겠다 싶었는데 북커버가 실제로 그런 역할을 하잖아. 근데 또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누가 북커버로 가린 책을 읽는 것을 보는 것조차 허세다, 힙스터 지망생이다, 포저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잖아. 그래서 만약 그런 사람들에게 허세처럼 느껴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책을 읽어야 할까 싶었거든. 그러다 보니까 허세가 왜 열받는지를 먼저 고민해봤는데 내 생각에 허세라는 건 허세가 아닌 척 허세를 부리는 게 열받는 포인트지, 원래 그런 사람이거나 대놓고 허세인 척 하는 거는 그렇게까지 열받지 않는단 말이야. 그래서 떠오른 아이디어인데 남들이 내가 무슨 책을 읽는지 모르게 하기 위해서 북커버를 쓰는 게 아니라 대놓고 허세인 척 하는 걸 드러낼 수 있는 북커버를 사용한다면 허세처럼 보이는 독서 방식도 납득할 수 있을 것 같다 싶어서 그런 북커버를 제작해볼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끝!